자, 이번 문제는 어 진짜 쉽게 풀면 되게 쉽게 풀 수 있는데, 그러니까 도형으로서 접근해서 쉽게 풀 수 있는데, 그게 아니면 이제 서술형 많이 나온다 그러면은 음, 좀 많이 까다롭고 많이 어렵고, 어 원의 방정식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 쌤이 옛날에 그 이제 기백 가르친 애들, 어? 걔네들 가르친 거라 해서 되게 많이 나왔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 자, 밖에서 그었어. 이건 그림을 일단 그림으로 우리 접근해보자. 진짜 쉽게 풀어. 그러면 그림으로 접근을 해서 여기서 밖에서 점을 그었단 말이야. 접선을. 응? 접선을 그었는데 두 개를 그었어, 당연히. 근데 그게 지금 어떻게 만나냐면은, 어떻게 그어야 좀 잘 그릴까? 이 피카소가 좀 빙의 돼야 돼. 요번엔 피카소도 빙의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그립시다. 아, 됐다. 자, 이렇게 하면은 밖에서 그은 접선이 수직이잖아. 맞지? 수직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영 콤마 A고, 그럼 여기 중심이, 자, 그럼 잘 봐. 여기서 선생님 또 이제 접선에다가 선을 내릴게요. 그럼 여기도 수직이야, 여기도 수직 아니야? 지금 이미 수직이야. 자, 나머지 한 각은 자동으로 뭐야? 그럼 수직이겠지. 사각, 사각형, 지금 사각형이잖아. 직각이 세 개면 나머지도 직각이잖아. 자동으로 직각이 되는 거야. 일단 얘가 딱 눈에 봤을 때는 뭐 정사각형처럼 보이지만 아직은 직사각형이야. 자, 정사각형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여기서 요 점과 요 접선의 길이가 둘이 어때야 돼? 중일 때부터 배운 이 접선의 길이는 같아야 돼. 그럼 직사각형인데 이웃하는 변같이 같아진 거야. 한마디로 이 사각형은 항상 무슨 사각형이 나와? 정사각형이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정사각형. 정사각형. 뭐 더 얘기할 게 있어? 끝난다고 이렇게. 그럼 그 다음 뭐냐면 이 중심 영 콤마 영이잖아. 그럼 뭐 바보같이 접선의 길이 구해라. 접선의 길이 뭐 사실 사실 우리가 접선의 길이 구하는 것도 이제 내가 세게 뭐야 쉽게 알려줬잖아. 그래서 뭐 그것도 해도 되긴 하는데 그것도 되긴 하는데 우린 뭐 하면 돼? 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 루트, 요 길이 그냥 A네. 영 콤마 영. 여기가 A예요. 맞지? 여기가 A야. 그 여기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 아니야? 아, 그러면 저기 A 먼저 잡지 말고 우리 반지름 먼저 잡을까? 반지름 이 루트 이야. 그럼 여기도 이 루트 이겠지. 정사각형이니까. 그럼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얘 얼마야? 사야. 그럼 사가 되려면 얘가 얼마야 돼? 사가 되는 거야. 내가 지금 처음 설명하느라 이게 지금 조금 뭐, 뭐, 뭐 여러, 여러 가지 설명하면서 좀 오래 걸렸지. 그냥 정사각형이잖아. 일 대 일 대 루트 이만 쓰면 돼. 자, 그 다음에 나중에 서술형 문제에서 얘기를 해줄 건데, 서술형 문제에서 자취 방정식을 하나 구할 게 있어요. 이 수직인 점들이 다 모이는 자취가 있어. 뭐 여기만 있는 거 아니잖아. 이쪽에서도 쌤이 이렇게 수직으로 그을 수 있잖아. 그치? 이 수직인 점들이 하나 다 있어. 모으면 이렇게 똑같은 원이 하나 돼요. 중심은 똑같고, 이거 뭐라 그러지? 어, 반, 중심이 똑같은 원, 동심원이라고 그러지? 동심원. 닮으면서 옛날에 배웠지? 동심원. 동심원이라는 게 있고, 그래 여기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니까. 그럼 이 작은 반지름이 얘고 큰 반지름이 얘 아닙니까? 그래서 얘는 항상 일 대 루트 이의 비율을 가지고 있다고. 거기서 만약에 넓이까지 구하래. 넓이까지 구하면 이거 제곱해가지고 넓이의 비는 일 대 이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이거 서술형 이 문제 있어. 알겠지? 요번 이거 뭐 한참 뒤에 또 영상을 찍겠지? 그 서술형에도 이 문제 있으니까 이거 잘 기억하고 있어. 알겠지? 이 영상을 제대로 본 사람은 여기서 그거 그 문제 굳이 그거 안 보고 풀 수 있을 거야. 자, 이게 그냥 그림으로 직관적으로 바라봐서 그냥 정사각형으로 푸는 풀이야. 자, 다음 거 문제 세 개? 그냥 풀려. 왜? 정사각형이니까. 자, 그럼 서술형은 도대체 어떻게 하느냐? 아, 서술형 까다롭지. 뭐야? 그냥 정석대로 기울기 모르니까 y는 엠엑스 플러스 a 잡읍시다. 그 d는 r 쓸 거야. 어차피 우리 d는 r밖에 안 쓰잖아. 그럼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a는 영이고, 자, 영 콤마 영에서 그은 거야. 그래 반지름이 이 루트인 거지. 자, 그럼 d 시작해. d. 자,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절대값 a만 남고 반지름 이 루트 이. 그럼 따라서 요거 넘어가면 절대값은 이 루트 이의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야. 절대값과 루트를 동시에 없애는 방법은 d는 r에서 엄청나게 많이 썼어. 제곱해. 자, a제곱은 그러면 팔 엠제곱 플러스 팔이란 뜻이야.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정리를 할 거냐면은 넘겨. 팔 엠제곱 플러스 팔 마이너스, 자, a제곱은 영이거든. 자, 이거 어려워하지 말고 얘는 그냥 m에 대한 이 차식이에요. 아, 이 차 방정식인가? 그치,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이야. 거기서 뭐가 나왔냐면 두 직선이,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 그럼 여기서 너네 m이 몇 개 나오겠어? 엠 원과 엠 투 두 개가 나올 거야. 왜? 이 차 방정식이니까. 뭐 알파 베타로 해도 되는데, 알파 베타로 해도 되는데 그냥 엠 원, 엠 투로 하는 거야. 그럼 그랬을 때 지금 수직이니까 얘네들이 곱해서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된다. 따라서 얘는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이고, 두 근의 곱 그냥 팔분의 팔 마이너스 a 제곱이 마이너냐? 팔 마이너스 a 제곱이 자, 마팔. 그럼 a 제곱은 십육이 되고, 따라서 a는 사가 된다. 양수라서.
서술형은 이렇게 풀어야 돼. 그러니까 시험 문제 잘 낸다고 이거. 잘 낸다고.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일 때. 아니 뭐 뭐 두 기울기 합이 어쩌고 저쩌고 일 때도 있지만 그 문제 가끔 있는데 그냥 이 수직일 때가 너무나 잘 내게 돼 있어. 객관식으로는 이렇게 풀면 되고 서술형은 이렇게 철저하게 대비를 해야 됩니다. 이게 어려운 거 아니야. 우리 디는 날 엄청나게 많이 했어. 그지? 그냥 그대로 한 것뿐이야. 근데 너네가 여기가 좀 해석이 덜 될 뿐이야. 여기가. 차라리 뭐 팔 엠 제곱, 뭐 플러스 육 엠, 뭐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었다면은 너네가 어 이거 이차식이니까 두 개 곱하면 되겠네요 하고 인식이 빨리빨리 되는데 하필이면 얘가 없어. 이게 없어서 그래. 그래서 m에 대한 이차식이라고 생각하고 그 엠원과 엠투라는 게 두 개가 나올 건데 뭐 두 근의 곱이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해서 풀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어려운 것도 아니야. 이거 숨도 쉬지 말고 이렇게 디는 하면 된다니까. 근데 우리는 이게 더 쉽지? 훨씬 쉽지? 음. 자, 다음 문제 봅시다.